안녕하세요. 만수네티비입니다. 미스터트롯 이에 도전하여 큰 화제를 모았던 박서진, 황민우, 황민호가 오월 효 콘서트로 뭉쳤습니다. 이들 세 사람의 조합이 그야말로 환상 조합인데요. 한바탕 흥나는 무대가 가정의 달 오월에 펼쳐질 것 같습니다. 현재 인터파크에는 이들 세 사람이 출연하게 될 대구 한국일보효 콘서트 티켓이 한창 예매 중에 있는데요. 오월 십삼일 오후 두 시 여섯 시 두 차례 진행되는 효 콘서트를 위한 예매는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두 시 공연은 티켓 오픈 하루도 안 되어 매진되었고 여섯 시 공연 티켓은 여유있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현재 최고의 화제성을 띠고 있는 국민스타 황민우 민호 형제와 장구의 신 박서진의 황금 라인업으로 구성된 콘서트인 만큼 얼마 지나지 않아 전석 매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의미 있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 실시되는 콘서트인 만큼 자녀들이 부모님을 위한 효캐팅으로 인기를 끌고 있어 조만간 전석 매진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박서진, 황민우, 황민호는 본래도 스타성 있는 아티스트였지만 이번 미스터트롯 이에 출연하면서 더 많은 대중픽을 받는 국민 스타로 우뚝 섰습니다. 박서진은 미스터트롯 이에서 탈락 후 팬 위로차 이미 한 차례 단독 콘서트를 개최한 적이 있고 황민호, 민우 형제는 삼월 김연자 콘서트에 출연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또한 최근 더 트롯쇼에 형제가 나란히 출연하여 현재 출연자 중 가장 높은 조회수를 견인하며 스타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방송 공연 등 앞으로도 더욱 활발한 활동이 예상되고 있는 이들 세 사람은 올 한 해 누구보다 바쁜 해가 될 듯한데요. 현재도 엄청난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는 것만 보더라도 이들 세 사람의 인기가 증명되고 있습니다. 비록 미스터트롯 이에서 생각보다 이른 탈락으로 아픔을 겪었지만 이러한 아픔들이 전화위복이 되면서 하나의 새로운 문이 열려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서진과 황민우, 민호 형제와 함께하는 대구 한국일보효 콘서트 티켓 예매는 인터파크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효 콘서트 성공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